이영애 씨가 이제 저에게 아주 친절했다는 거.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 생각대로 테스형입니다. 아, 오래전 얘기이긴 하지만 아, 제가 삼성에 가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아마도 취직이나 이직을 생각하신 분들한테는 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삼성이면 다들 가고 싶어 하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붙었는데도 안 가신 건가요?
예전 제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채용이 되었는데요. 그때는 뭐 엠비에이가 그렇게 흔하지는 않을 때라서 직무에 맞게 쓰면은 이제 거의 다 합격하던 시절입니다. 그래서 어, 그 전에 제가 이제 저의 사회생활 시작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 광고회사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때는 광고회사가 좀 인기가 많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연봉도 좀 높았던 시절입니다. 어, 특별하게 제가 뭐 광고를 뭐 되게 좋아했던 건 아닌데, 그 회사 다니기가 좀 더 자유롭고 뭐 그런 환경이 아닐까 이제 해서 생-, 선택을 한 거죠. 그때 이제 회사에서 그 전국적으로 유명했던 선영아 사랑해 또는 이제 전지현 씨 그때 인기 많았는데 그 사랑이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이런 음료수 광고를 제가 한 건 아니고 그 팀 옆에서 제가 <laughs> 근무를 했습니다. 아, 그때 이제 저는 이제 저희 팀에서는 지금 유명한 조인성 씨, 조윤희 씨 이런 분들을 제가 이제 데뷔를 시켰다 그러면 믿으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유학을 갔다 와서도 이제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이제 회사에서 이제 이영애 씨랑 이제 작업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도 같이 찍고 이영애 씨가 이제 저에게 아주 친절했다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영애 씨의 흑역사 되겠네요. 자유로운 환경일 것 같아서 광고회사에 들어갔다고 하셨는데요. 정말 그랬나요? 광고회사 얘기 좀만 더 해주세요.
일단 광고회사는 되게 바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고 쳐요. 근데 그게 최선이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네라고 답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마감이 있으면 마감까지 계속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그 당시는 저는 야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냥 야근을 매일 하는 걸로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래서 대신 장점은 돈 쓸 시간이 없었다. 특히나 이제 뭐 경쟁 피티하고 그럴 경우에는 저녁까지 뭐 프로젝트비로 다 먹었기 때문에 십 원 한 장 쓰지 않고 거의 월급이 그대로 남던 시절입니다. 뭐 제가 이제 다녀본 결과 광고회사의 장점은, 어, 회사 다니는 동안 뭐 광고주들에 따라서 다양한 산업들을 우리가 이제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깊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그런 인더스트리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높아지고요. 어, 이런 경험은 제가 나중에 이제 주식을 할 때 조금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겉에서 보기와 다르게 그 회사의 이제 속속들이를 알게 되잖아요. 그렇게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어떤 회사가 좋은 회사고 어떤 회사가 아, 그렇지 않은 회사다. 이런 것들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엠비에이 하고서 재취업할 때 좋은 회사 또는 다니기 편한 회사를 알아서 그런 데 이제 선택하는 데 이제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여러 회사들과 협업하면서 깨닫게 된 좋은 회사는 그럼 과연 어떤 곳이었어요?
뭐 기본적으로는 사실 좋은 회사라면 보수가 좋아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안정적이면서 비전이 있는 회사를 이제 흔히는 이제 좋은 회사라고 볼 수가 있죠. 이제 거기다가 최근에는 이제 워라밸도 이제 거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좀 느낀 거는 기본적으로는 자기 성향과 잘 맞는 회사가 가장 일 순위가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어, 좋은 인생의 기본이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회사 선택할 때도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엠비에이 졸업할 때쯤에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어, 인생의 방향을 이제 명확해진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때 어, 기본적으로는 돈을 벌어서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일찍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회사의 의미는 너무 다니기 힘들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보통 fast moving, 이제 너무 급변하는 그런 산업들에 있는 기업들은요, 그 트렌드를 한번 놓치면은 따라잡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의외로 실제로 다니기가 좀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어, 그런 회사가 그 당시에 뭐 삼성전자, 엘지전자 그런 전자회사들, 또 엘지 디스플레이 이런 회사들은 어, 저는 그래서 지원을 하지 않았어요. 제가 뭐 잘나서가 아니라 그런 회사들은 다니기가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는 그 당시에 이제 엘지 필립스라 그랬는데 뭐 한 해는 이조 흑자 나다, 그 다음에는 이조 적자가 나요. 그러니까 fluctuation이 너무 심하니까 구성원들이 그 안에서 안정적으로 다니기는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이 어, 그때 했습니다. 그래서 사업 모델이 안정적이면서 꾸준한 회사, 그리고 가급적이면 업계에서 일 등 하는 회사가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사업 모델이 안정적이니까 돈도 꾸준하게 벌고요. 그리고 이제 구성원들도 어, 연봉이라든지 복지라든지 평판 이런 쪽에서 더 이제 어, 좋은 경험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이제 어, 그런 회사만 지원을 했어요. 삼성 중에서는 삼성화재가 이제 좀 그런 안정적이면서 다니기 좀 쉬운 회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고요. 엘지에서는 이제 엘지화학을 그런 회사로 봤습니다. 그래서 두 군데 다 합격은 하긴 했는데 어, 둘 중에서는 제가 이제 엘지화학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연봉 측면에서 보면요, 아무래도 삼성화재 금융회사잖아요. 그러니까 연봉이 한 천오백만 원 차이 났어요. 화재가 높았는데 이제 저는 이제 엘지를 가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돈이 전부가 아니라 나의 직무와 그런 기본적인 성향, 그리고 내가 찾는 회사, 이런 것들 관점에서 보면 이제 엘지화학이 더 맞는 거죠. 실제로 보면요, 엘지화학은 이천육 년부터 칼퇴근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워라밸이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당시에 천오백만 원 차이면 진짜 큰 돈인데 도대체 왜 그러셨어요?
어, 제가 이제 회사 생활하면서 느낀 건데요. 어, 회사원들이 조금 더 넓게 세상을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가 중요하지만 이제 전부는 아닌 거죠, 사실은. 그래서 회사에만 포커싱을 하면요, 어, 여러분들의 주변 동료들이 다 경쟁자가 됩니다. 아, 근데 저의 경쟁자는 동료가 아니라 자본주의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동료를 이기면 승진을 하-, 해서, 그래서 일시적인 승리지만 여러분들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기면, 아, 영원한 승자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성공해서, 어, 지금 이제 외국에서 이제 하고 싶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기면 좋은 점은요, 어, 누구한테 이렇게 맞춰 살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어, 이렇게 뭐 자꾸 성장하고 막 이런 화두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성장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그런 스트레스 주는 사회의 화두로부터 여러분들이 자유로워지고 내가 나를 살 수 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뭐 지금은 제가 지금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는데, 제가 이 공부를 통해서 뭐 꼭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그런 목적도 없어요. 그냥 좋으니까 하는 거고요. 어, 돈이 되면 좋지만 안 돼도 좋은, 뭐 저는 이제 이런 게 이제 가장 좋은 상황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덧붙이자면, 우리가 인생을 잘 살려면은 두 가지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으면 되는데, 첫 번째가 how to live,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스스로 명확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how to make money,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에 대해서 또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이 두 가지의 답을 하려면, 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명확히 알고 그 기반을 토대로 해서 두 개에 대해서 답을 한다면 누구나 굉장히 좋은 후회 없는 인생을 살 수 있다 생각합니다.
궁극적으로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겨라. 늘 하시는 말씀이지만 여전히 좋네요. 마지막으로 취업이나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려요.
어, 사실 뭐 모든 분들이 다 자기가 원하는 기업에 복수로 취-, 합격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신을 잘하는 것이 모든 인생의 기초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신이 만약에 이제 변화에 되게 민감하고 어, 또 경쟁적이면서 야망이 있다면 뭐 글로벌 회사 좋죠. 뭐 이게 트렌드가 빨리 바뀌는 뭐 삼성전자 같은 이런 회사들도 좋고요. 어, 다만 이제 본인 성향이 뭐 안정적이면서 약간은 이지고잉하는 성격이다 그러면은 뭐 우리가 뭐 예외가 있을 수는 있지만 뭐 공무원이라든지 뭐 교직원, 공기업 뭐 이런 회사들이 좋을 수도 있는 거죠. 연봉에 상관없이. 그리고 이제 뭐 그 중간쯤이다 싶으면은 이제 그거에 맞는 성향의 그런 회사를 찾아서 취직을 하시거나 이제 이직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제가 회사 다니면서 많이 보는데요. 어떤 회사 이름이라든지 또는 그런 뭐 연봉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자기에 맞지 않는 옷을 입는 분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적응을 못하고 튕겨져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되게 또 잡을 잡거나 이런 걸 못 잡아서 되게 인생이 조금 어렵게 되는 분들도 의외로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제가 또 한 말씀 좀 덧붙이자면, 제가 이제 그 헤르만 헤세를 되게 좋아해요. 제가 어, 스스로를 돌아보고 뭐 성장이란 또 무엇이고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을 헤세의 책들을 통해서 많이 구할 수 있었는데요. 데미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최애 도서입니다. 근데 그분 책 중에서 수레바퀴 아래서라는 작품이 있어요. 주인공 한스가 이제 그 당시에 신학교 들어가기 굉장히 어려웠는데 신학교 들어가서 그런 억압적인 환경에서 굉장히 자신을 최선을 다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데요. 결국에는 신경쇠약에 걸리고 자퇴 후 괴로워하다가 죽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신학교 이제 교장 선생님이 이제 한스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봤었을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아, 너무 지치면 안 된다. 그러면 수레바퀴 밑에 깔리고 말 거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제가 살면서 느끼는데 너무 그렇게 진을 빼면서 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번아웃이 오거나 공황장애, 더 나아가서 신경쇠약 등 이제 정신질환이 오면은 사실은 무엇을 얻든 아무 가치가 없다는 거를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 자신을 알라. 역시 테스형 답네요.
자, 오늘은 제가 삼성에 안 간 이유, 자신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회사를 선택해야 된다. 그리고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기는 목표를 가져보는 것도 좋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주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바뀝니다.